학식과 인품, 그리고 덕이 높은 사람을 우리는 군자라고 부릅니다. 군자를 네 가지 식물에 비유하여서 시와 수묵화 그리고 공예에 많이 활용하였던 전통의 사군자를 알아보겠습니다. 1번이 매화죠. 이른 봄 그 추위 속에 눈이 녹기도 전에 꽃을 피웁니다. 이는 선비의 곧은 지조와 절개를 나타냅니다. 난초는 산중에서 혼자 은은한 향기를 멀리 멀리 풍겨 보냅니다. 그래서 선비의 절개와 그 또한 난초의 아름다움으로 인해 여인으로도 묘사가 됩니다. 국화는 늦가을 추위와 그 서리가 내리는 그 추위를 이기고 꽃을 피우는 절개와 속세를 떠나 학문을 탐하는 선비로서 묘사됩니다. 대나무는 사시사철 푸르죠. 그리고 곧게 자랍니다. 지조와 절개를 나타냅니다. 불의와 부정에도 타협 안 하는 자들의 상징이 되었습니다.